네, 여기가 그 용하다는 알렉스 점집인가요? 아유.
오늘 그 면담을 통해서 제가 아주 과학적인 데이터를 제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근데 기독교시지 않나요? 종교가? <laughs>
뭐 그냥 평탄한 것 같은데요, 그냥.
무난하네요.
애정, 금전, 직장, 학업. 직장!
아, 진짜. 두 개 해주시면 안 돼요?
안 됩니다.
<laughs>
좀 더 나은 모습으로 나아가게 해줄 계기가 마련되는 직장운입니다.
좀 맞는 것 같아. 좀 하나 더 해주시면 안 돼요?
뭐 하고 싶어요?
금전.
금전.
금전 궁금하지.
활발한 투자를 통해 재물을 관리하는 것보다 저축, 적금과 같이 보편적이고 다소 보수적인 방식으로 재물을 관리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얼마 전에 주식 계정 개설했는데. <laughs> 안 해야겠다. 복채는 제가 공소회원 두 개 이렇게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.
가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유료예요? 무료로 봐주는 거 아니죠?
다 있어요.
좋은 거.
다 이게.
<laughs> 좋은 걸로 봐주세요.
은하 씨 올해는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 많다. 여기까지는 지금 뭐 이미 잘하고 있어. 근데 다소 들뜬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말실수로 인하여 구설에 오르기도 한다.
그럴싸해요.
애정, 금전, 직장 중에 뭐 딱히 내가 하나 딱 그냥 금전 딱 하나 마지막 금전.
금전!
오, 재물운이 있대. 재물운.
올해요?
올해 돈이 꾸준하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준다는데, 하지만 but 대외적인 활동으로 인하여 재물이 나가는 모습도 보이게 됩니다.
음. 오. 어.
춤,
<laughs> 술값, 술값.
노래 벌써 세 번째 손님인데 곧 문을 닫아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. 사실 뭐 우리 교회는 아니고 때문에 <laughs> 본인이 하시겠다고 여기 앉으신 거잖아요, 그죠? 네, 일단 뭐
네, 이건 통계니까 통계.
올 한 해는 성실도가 높아지고 나 자신보다는 다른 사람들이나 가족을 생각하고 그들을 위해서 일을 하려고 노력하는 엄마예요.
신기하다, 이거. 나의 삶이.
가정에 충실하여 대외적으로나 가족으로부터 인정을 받습니다. 육아휴직 이제 할 거라서 <laughs> 인정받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?
딱 맞네, 딱 맞네.
이거 맞나 봐. 애정?
<laughs>
오, 애정운이 상당히 좋은 해입니다.
음.
기혼 여성은 배우자의 애정을 다시 확인해야 하는 해입니다.
다시 확인해야 된대요?
아, 어떻게 들어오지?
야, 들어와서 앉아.
웃기게 들어오고 싶어.
마이크 차고.
<laughs> 뒤로 들어와요?
마이크 차고. 마이크 차고! 마이크를 차고 들어오라고. 다음 분.
생년월일은 몇 년?
나이 공개됐는데, 이거.
12월 5일.
<laughs> 개인정보 <laughs> 유출 아니에요, 이거?
몇 시에 태어났어? 주희 씨는 애정과 금전과 직장 중에 어떤 게 더?
네. 직장이요.
애정을 한번 볼까? 오! 애정운이 상당히 좋은 시기이니 이성뿐만 아니라
은하 선생님이 저 좋아한다고 했어요.
아, 잠시만요.
동성에게도 사랑과 인정을 갖게 되는 해입니다.
많이 친해지기로 했어요. 그럼 저 언제 결혼하나요, 저는? <laughs> 그것도 봐주세요.
곧 만들어 보겠습니다.
아니, 이런 게 어딨어요.
제가
책도 없고, 뭐 아무것도 없고.
다 과학적인 이 아이가 다 있기 때문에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한번 제가 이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주희 씨는 제가 문 닫을 뻔했어 방금. 가세요. 복채는 여기다가.